안녕하세요. 고령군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부모 현장 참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진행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후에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비대면 영상을 사용하거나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고령군 쌍림면 내에 존재하는 그 어린이집을 방문했습니다. 대체적으로요, 어머니들이 6분 정도 보통 이렇게 참여를 하십니다. 미리 우리 아이들의 체성분 분석표를 갖고 있고 또 어머니들이 아이에 대해 어떤 걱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함께 생각하고 그렇게 식습관 코칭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주로 늘 뵙지만 뭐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이들에 대한 마음 씀씀이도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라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예. 오늘 뭐 그 소소하게나마 저희들이 준비한 거 또 그 저기 순서에도 나와 있는 부분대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류정미 원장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웬일이에요. 정말 반갑습니다. 그죠? 우리 오랜만에 이렇게 부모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좋은 시간 되시고 또 교수님께서 특별히 또 영담이를 <laughs> 와주셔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영광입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모님들이 오셨을 때 센터에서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지 간단히 보여드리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어린이 급식소의 위생과 안전 그리고 그 급식에 대한 올바른 제공을 무척 궁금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센터에서 영상으로 담아서 이렇게 알려드리고도 있습니다.
저희들 센터에서 그 식약처의 어린이 가이드라인 기준에 딱 따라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이렇게 레시피 개발도 하고 있고요.
센터에서 우리 조리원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 장면들도 부모님들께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대상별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원장님, 교사 선생님, 또 조리원 선생님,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위생과 영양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님들께서 현장 참관 교육을 오셨을 때에는 직접적으로 아이들의 급식에 얼마나 위생적으로 잘 우리들이 점검하고 관리하고 교육하고 있는지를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센터의 여러 활동에 신뢰를 얻게 하고자 하는 부분이 또 크다라는 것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날은 우리들이 채소를 소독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비율과 또 직접적으로 조리원 선생님들이 해봄으로 인해서 어머니들이 보셨고요. 또 많은 질의응답이 있었습니다. 역시 부모님들의 관심이 상당히 크구나 하는 것도 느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교육을 보신 후에 본격적으로 부모님들과 식습관 코칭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저하고 허락된 시간 동안 편안하게 자제분들 이야기만 나누면 됩니다. 저희들이 식중독 사고 많이 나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의외로 가장 원인이 큰 것 중에 하나가 저렇게 샐러드, 채소류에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영양사들에게도 이제 그 생샐러드로 또는 생채소로 먹게 되는 부류에 대해서는 유독 저런 소독과 세척에 대한 걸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몇 분이 이렇게 응답을 해주셨더라고요. 사실은 고민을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대화가 훨씬 더 빠르긴 한데 저는 아이들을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의 키와 어떤 외형이나 이런 걸 지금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 봤을 때는 상당히 보통의 어떤 봤을 때 그냥 건강한 아이, 단지 이 친구 별로 운동을 좀 안 좋아하겠다 하는 것을, 아, 우리 쪽이 지우구나. 제가 자꾸만 <laughs> 그냥 요 우리 아이가 측정하는 거를 봤을 때는 아, 이 친구가 좀 움직이는 활동적인 것을 그다지 좋아하는 친구가 아니다. 그리고 식사를 꼬박꼬박 잘 먹기는 하는데 단거 과자를 좀 좋아하겠다. 그게 이제 요 그래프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어머니들께서 니는 그거 보고 어떻게 안 와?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제가 이제 이것만 여러 그 보건소에 막 불특정 다수의 어머니들의 여러 뭐 그런 신체로 이 표를 너무나 많이 봐가지고요. 대부분 이거 보면은 굶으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 운동만 드립다 하는 분, 그리고 날씬한데 영 건강이 안 좋은 분, 이런 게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봤을 때 상당히 건강해 보인다. 그러나 제가 좀 더 음식 면에서 과하게 신경을 써서 키우고 싶다면 어떤 형태로건 활동이 있는 것을 하루 일상에 몇 번은 넣었으면 좋겠다. 손을 잡고 산책을 하시건 아니면 좀 아이가 좋아할 만한 초등학교 가서 뜀뛰기 놀이띠를 몇 번 하시건, 그러니까 처음에 30분, 40분, 1시간 늘릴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가 이렇게 간식을 좋아하는 그 타임이 있을 거예요. 그 아이가 뭔가 먹고 싶어 할 때 그 단 거에 대한 종류를 다른 걸로 바꿔주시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사과를 한번 바꿔주고, 사과도 하나 넣고 감도 하나 잘라서 넣고 포도도 하나 넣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희들이 야채 과일 샐러드 하면 과일하고 야채만 넣어갖고 뭔가 샐러드 부어갖고 먹는 것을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이 뭔가 먹고 싶다 할 때는 거의 100% 에너지가 소진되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그 간식 종류만 하루에 한 두 번만 어머니가 이렇게 한번 신경 써서 보시고, 뭐 저녁이건 내가 눈에 딱 띄었는데 과자로 간다 그러면, 그래서 조금 생각을 다채롭게 가져가시면 좋아요. 우리 아이가 포테토칩 한 봉지 먹고 그 다음에 새우깡 한 봉지를 먹더니 아이스크림 두 개를 먹고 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사실 뭐 저희 때는 없어서 못 먹었지, 있었으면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일 때는 어떻게 한다? 어머니가 머리를 딱 쓰고 아이가 좋아하는 색깔에 우리 아이의 간식 볼은 식사할 때 오롯이 거기에 식사에 집중할 수 있게끔, 그런 것은 엄마의 조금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 아이가 고기, 계란, 소시지 잘 먹는다 했죠? 이 아이는 뭐다? 먹는 맛을 아는 친구예요. 왜 그럴까요? 얘는 단백질을 섭렵한 친구예요. 굉장히 그 집에서 어른들하고 식사를 할 때도 얘는 식사가 뭔지를 아는 친구예요. 네. 그 어머니들 생각에는 다, 선생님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의 좋아하고 싫어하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고 싶고 하기 싫고 이런 어떤 형성이 거의 다 됐다. 그래서 뭐다? 어머니는 아, 내가 지우를 잘 키웠구나. 얘가 이제 뭘 엄마는 싫어 이럴 때는 야, 우리 아이는 자기 표현이 확실하다. 야, 내가 역시 너를 잘 키웠어. 일단 자기 자신에게 아, 기특하다. 이렇게 먼저 생각하셔야 되고, 그러나 이제 먹거리에 대한 이런 부분이 심해질 때는 먹을 수 있도록 어떤 환경적인 유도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들과 아이들의 식습관 코칭을 진행하다 보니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날 2시간 가량 자제분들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서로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석해주신 어머니들 그리고 아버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